진정한 소통은 현장에서 이뤄지는 법. 박문희 의장과 도의원들은 직속기관 방문으로 바쁜 나날을 보냈는데요. 충주와 진천, 청주 지역을 찾아 기관별 사업이 잘 추진 중인지 살피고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을 격려했는데요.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며 도의회의 역할을 고민하는 뜻깊은 시간이기도 했답니다. 충북경제자유구역청과 오송국제 K뷰티스쿨 조성 현장도 다녀왔는데요. 각 기관의 소통과 협력 그리고 내실 있는 사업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그 밖에도 균형발전특위는 7차 회의를 열어 장기적 사업 발굴의 필요성에 의견을 모았습니다. 의원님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 5분 자유발언 영상도 만나보시죠.
도내 학대 피해 아동의 체계적이고
영동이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국악의 메카로
공정한 교육 보육 기회 제공이 가능한
교육재난지원금을 차별 없이 지원할 것을
충북 종단열차 운행을 재개해 주실 것을 강력히 건의하며
과학기술 클러스터가 종합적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와
여야를 가리지 않고 초당적인 관심은 물론.